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GoRa라고 합니다. 자, 포켓몬 인피니티. 오늘은 하늘과 땅과 바다의 전설의 포켓몬 가이오가, 그란돈, 레쿠쟈를 잡으러 갈 겁니다. 시작하기 앞서 포켓몬 인피니티는 포켓몬 정식 시리즈가 아닌 이 차 창작 게임입니다. 지금 이 삼 인방을 잡으러 가는 건 포켓몬 인피니티 스토리를 전혀 몰라도 영상을 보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만약에 포켓몬 인피니티 메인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재생 목록에서 포켓몬 인피니티를 한번 시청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 그러면 이제 가볼까요? 아, let's go!
구독 한 번만. 찡긋.
자, 여기가 박사님 연구실인데 연구실에 내려가면, 안녕하세요 박사님! 이 기계는 타임머신입니다. 타임머신에 들어가서 자, 이곳은 여러가지 멀티버스를 갈 수 있는 타임머신입니다. 이곳에서 오늘은 그란돈과 가이오가를 잡으러 갈 겁니다. 어, 그래. 아주 오래전에 수천 년도 더 된 과거에 그란돈과 가이오가가 싸웠단다. 그 싸움에서 그들 고유의 막대한 에너지가 방출되었지. 이를 이용해 호연의 신들이 모두 한자리에 존재하는 시공간의 좌표를 고정해 주었단다. 레쿠쟈가 싸움을 멈추기 위해 나타난 직후의 시점이지. 음, 최후의 승부전에 잠시 쉬고 있는 듯해. 그 셋의 특징적인 에너지를 측정하면 과학적으로 유용한 정보가 될 거야. 내게도 호연의 신들과 싸워보거나 포획할 좋은 기회일 거고. 신들을 살던 시간선에서 빼돌린다면 그 세계의 운명이 꽤 달라지긴 하겠지만 뭐 알바노 대신할 다른 시간선은 무수히 많으니까. 음, 고대 호연지방으로 데려다줄까? 네. 좋아. 목적지를 설정하마. 삐빅 쓰리, 투, 원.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과거의 호연지방으로 왔습니다. 삼 세대 전설의 포켓몬이니까 호연지방이 맞겠죠? 어, 지금 박사님이 방금 하신 말은 이 게임의 배경이 막 여러가지 우주가 있고 여러가지 시간선이 있고 하는데 저가 그 시간선 중 하나에 와서 지금 가이오가랑 그란돈과 레쿠쟈를 잡으러 온 겁니다. 아까 박사님이 걱정한 말이 어, 만약에 너가 지금 이 시간대에 가이오가랑 그란돈이랑 레쿠쟈를 잡으면 이 시간선의 미래에는 큰 영향을 끼칠 거야. 근데 알바노 다른 시간선도 많아. 어, 이런 느낌? 다른 세계선도 많으니까 어, 그냥 마음껏 해라. 음. 자, 가볼까요? 일단은 파도 타기가 필요하네요. 자, 어, 한카리아스가 파도 타기 쓴다고? 오, 오, 네, 한카리아스 만능이고. 자, 가자. 찾아라 비밀의 열쇠. 아, 이건 디지몬이지? 자, 으차, 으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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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화석 포켓몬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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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너 이름이 뭐였지? 어, 그래, 그래. 아말도. 음. 하, 여러분들 저 칠색조 잡았습니다. 지진. 자, 일단 가봅시다. Let's go. 자, 일단은 괴력도 쓰고. 아니, 칠색조가 괴력도 쓴다고? 걔 만능이잖아. 분위기를 보니까 화산이잖아요? 그란돈을 먼저 잡을 것 같습니다. 약간 이런 괴력 퍼즐은 잘못하면 길이 막히거든요. 그러니까 차분히 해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삑삑.
오케이. 자, 이거는 어 이거 밀어. 어 이거 밀어. 어 이거 밀어. 오케이. 어 아씨, 아, 두 번 밀었다. 네, 괴력은 단기능은 없어요. 하, 됐다. 하, 리럴. 여기 살짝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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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좋아요. 자, 자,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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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어, 그란돈 저기 있다. 어, 뭐야? 지진. 아니, 밝을 때마다 돌 포켓몬이 나오네. 또 나오니? 와, 또 나오는구나. 대박이다. 도망가면 안 되니? 아, 도망갈 수 없구나. <laughs> 지진 쓸게. 자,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게 대지의 지배자 그란돈입니다. 여기서 김치, 썸네일 살짝 김치. 아, 야, 썸네일 좋다. 음, 음, 음. 안녕. 아, 야생의 그란돈이 태어났다. 가라 칠색조. 그란돈의 가뭄 때문에 햇살이 강해졌다. 그란돈의 기본 특성이죠. 여러분들 아시죠? 만나자마자 할 거 있잖아요. 가라 퀵볼! 잡혀라, 잡혀라, 잡혀라. 어? 아니, 퀵볼 한 번에 이렇게 바로 잡혀준다고? 육지를 만들었다고 신화에 등장한다. 지하 마그마 속에서 잠들어 있고 깨어나면 화산이 분화한다고 전해진다. 이렇게 그란돈 잡았습니다. 지금 그란돈이 여기 있는 이유가 이제 가이오가랑 최후의 마지막 결투를 하기 전에 여기서 쉬고 있었대요. 근데 저가 쉬고 있는 그란돈을 잡은 겨. 일단 내려갑시다. 그란돈 잡았으면 가이오가도 잡으러 가야죠. 자, let's go. 자, 아까 처음 왔던 곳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가이오가가 있을 겁니다. 에헤이, 아, 이거 뭐 포켓몬스터 단골 퍼즐이죠? 경우의 수로 길 찾는 거 뭐 이런 거 쉽잖아요, 여러분들. 좋아요. 아, 가이오가 저기 있네. 야, 기다려라. 나 갈게. 금방. 쉬, 쉬. 어? 누구세요? 여기. 휘. 음, 재밌어. 어, 재밌어. 오케이, 오케이. 삭. 그렇지. 음, 음. 어, 좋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보세요. 파도가 어디로 향하는지. 삭. 어, 어, 지나갈게. 가이오가야. 어, 여기인 거야. 그래, 사실 여기인겨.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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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그렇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음, 오케이, 여기다. 하, 보셨죠? 자, 여기서 이제 물의 파도가 느-, 보인다. 이거는 여기입니다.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건 여기입니다. 삭, 삭, 삭. 어, 어? 여기 뭔가 익숙한데? 처음이잖아.
그로부터 몇 분 후.
그 다음에 여기로 가면 하, 왔다. 자, 그란돈과 최후의 전투를 하기 전에 힘을 모으고 있는 가이오가입니다. 자, 썸네일각 김치. 좋다 좋다. 안녕.
아, 야생의 가이오가 튀어나왔다. 가라 한카이라스. 자, 여러분들 보자마자 할 게 있죠? 퀵볼! 또 잡히면 진짜, 아 그래, 이게 정상이지. 음 그래 그래 그래. 어 이제 좀 재밌네. 전설 포켓몬 잡는 재미가 있겠어. 어 자, 죽지마. 드래곤볼로. 오, 잠깐만, 내 한카리아스 왜 이렇게 세? 아니 잠깐만, 뭐야? 고생했다 한카리아스. 가라 춘심아. 일단 제가 무슨 볼을 가지고 있는지 봅시다. 솔직히 이 상황에서는 하이퍼볼 아니면 네트볼 아니면 타이머볼인데 네트볼이 하나밖에 없네요. 자, 네트볼! 오케이 오케이, 재밌어 재밌어. 타이머볼은 턴이 삼 턴밖에 안 되기 때문에 타이머볼은 별로고 하이퍼볼 던지겠습니다. 어 재밌어. 음, 음. 그래 그래, 이렇게 좀 잘 안 잡혀야지 전설 포켓몬 잡는 맛이 있지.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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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언제까지 풀을 묶을 거니? 어 까비. 아. 자, 힐 한번 넣어줍시다. 좋아요. 번개가 있다고? 조졌다. 조졌다. 가이오가가 번개를 배웠다고? 제발 잡혀라. 해, 망했다. 가이오가가 생각보다 멍청해요. 다행이에요. 그냥 번개 한번 더 썼으면 죽을 뻔한 거. 자, 회복해주고. 어, 멍청하지 않아요. 그냥 우리를 가지고 놀았네요.
헤헤, 잠깐 무능무능하죠?
자, 가라 팬텀. 어허, 근원의 파도. 야, 가이오가 전용기죠? 미쳤네, 딜. 저 이거는 안 하려고 했는데. 가라 마기라스. 전기 자석화로 일단 마비 걸어주고. 모래 죽니? 허, 맞다, 내가 이래서 안 꺼내려고 했구나. 야, 잡혀. 아니면 너 죽어. 야, 너 죽는다고. 이거 타이머볼 갑시다. 턴 좀 지났거든요? 나이스. 야, 진짜 죽을 뻔했다. 와, 모래바람 한 번 더 맞았으면 죽었을 텐데. 와, 딱 잡았네요. 자, 가이오가 해저 포켓몬. 해저 포켓몬이라고? 타이틀이 좀 안 멋있는데? 심연의 포켓몬, 심해의 포켓몬. 그럼 막 멋있는 타이틀 있잖아요. 해저 포켓몬? 평범하다. 바다를 만들었다고 신화에 등장한다. 몇 년에 걸쳐 그란돈과 싸우다가 해저 깊숙한 곳에 잠들었다. 얘들 맨날 싸워. 자, 이렇게 가이오가까지 잡았습니다. 이제 레쿠쟈 잡으러 가야죠. 자, 올라갑시다. 자, 레쿠쟈 잡으러 갑시다. Let's go! 여러분들 레쿠쟈 하면 뭡니까? 하늘이죠. 이 산 꼭대기에 레쿠쟈가 있을 겁니다. 자, 올라가 올라가. 자, 계속 올라가. 캬. 저기 있네요, 레쿠쟈. 레쿠쟈가 그란돈이랑 가이오가가 하도 싸우니까 하늘에서 오존층 겁나 맛있게 먹고 있는데 밑에 층이 시끄러우니까 그들의 싸움을 중지하기 위해 하늘에서 내려오죠. 그만. 지금 레쿠쟈가 여기 있는 이유도 그란돈과 가이오가가 최후의 결전을 하면 싸움을 중재하려고 여기서 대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
아, 야생의 레쿠쟈 튀어나왔다. 일단 뭐 먼저 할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가라 퀵볼! 그래, 퀵볼에 한 번에 안 잡힌다 이거 원래? 원래 이게 정상이야. 자, 드래곤클로 쓸게. 어? 빗나갔다고? 용출 썼다고? <laughs> 좆됐다. 죽지 마라. 가흠. 여러분들 레쿠쟈가 은근 물몸입니다. 공격력과 특공이 둘 다 똑같이 높은 쌍두형 딜러인데 몸은 물몸이에요. 아, 근데 드래곤클로 한 방에 갈 줄은 몰랐네.
아, 다시.
응? 아, 야생의 레쿠쟈! 자, 성스러운 불꽃. 자, 모나크라 마비 걸어. 얘 은근 몸이 약한데? 은빛바람? 아, 이거 너무 약해. 아, 근데 이미 은빛바람 박아가지고 애매해졌어. 한 번 더 박아. 됐어, 이 정도면 됐다. 화농점정! 와우! 음, 레쿠쟈의 전용 기술이죠. 위력은 센데 쓰면 방어력과 특방이 떨어집니다.
멋있다잉.
하이퍼볼. 음, 그래 그래. <laughs> 아니, 팬텀한테 지금 지진을 쓴 거야? 귀엽네 레쿠쟈. 하이퍼볼. 잡았다. 아, 이번 좀 생각보다 쉽게 잡혔네요. 자, 레쿠쟈 천공 포켓몬. 오존층을 날아다니고 있는 포켓몬 가이오가와 그란돈이 싸우면 지상에 내려온다고 전해진다. 레쿠쟈가 여러분들 포켓몬에서 처음 나온 드래곤 타입 전설의 포켓몬이에요. 어, 그래 그래. 호연의 전설의 포켓몬들을 모두 이겼구나. 어, 네 현재 위치 주변에 다른 포탈을 열어놨단다. 어디야? 박사님? 아, 여기구나. 자, 이제 집에 가볼까? 자. 돌아온 걸 환영한단다, 조팔팔이야. 고대의 호연지방은 어땠니? 칙칙했어? 별로 활기찬 곳은 아니었을 거야. 어, 씨, 대사가 넘어갔어. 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 역시 상대할 만한 가치가 있었던 것 같구나. 그리고 네가 돌아오자마자 금솔길에서 이상한 에너지 파동을 감지했어. 가서 알아볼 가치가 있을지도 몰라. 자, 이렇게 해서 그란돈과 가이오가랑 레쿠쟈 잡았고요. 이제 기술 봐야죠. 자, 아, 박사님 다녀왔어요. 자, 먼저 그란돈입니다. 그란돈은 가뭄으로 날씨를 쾌청으로 만드는 특성이 있는데 여기서 원시 회귀를 하면 끝에 대지라는 특성을 얻게 되고 그란돈의 약점인 물타입 기술을 무효화시키는 좋은 특성이지만 아쉽게도 포켓몬 인피니티는 메가진화가 구현되어 있지 않아서 원시 그란돈은 볼 수 없습니다. 그러면 전용기 한번 보러 갈까요? 자, 그란돈의 전용기 단해의 칼입니다. 땅 타입이고요. 단해의 칼! 엄, 어? 어? 다시 갑니다. 헐! 에? 자, 다시 단해의 칼. 어? 뭐, 뭔가 심심한데? 다음은 가이오가입니다. 가이오가는 그란돈과 반대로 비를 내리게 하는 잠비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원시회귀를 하면 시작의 바다라는 특성을 얻게 되지만 물타입 약점인 전기풀을 무효화시키는 게 아니고 이미 반감에서 들어오는 불꽃타입을 무효화시키는 그란돈과 다르게 좀 아쉬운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가이오가 전용 기술도 보러 가봅시다. 가이오가 전용 기술인 근원의 파동입니다. 근원의 파동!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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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풍선 같은데? 자, 다음은 레쿠쟈입니다. 그란돈과 가이오가랑 다르게 유리한 날씨를 만드는 특성이 아닌 날씨의 영향을 없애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애들은 구슬을 이용해서 원시회귀를 할 수 있는 반면에 레쿠쟈는 전용기인 화룡점정을 배우면 메가스톤 없이도 메가진화를 할 수 있습니다. 메가진화를 하면 날씨를 난기류로 만들고 비행 약점 기술들을 약화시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아쉽게도 메가진화가 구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 전용기 보러 가봅시다. 자, 레쿠쟈의 전용기인 화룡점정입니다. 헛! 오, 왜 레쿠쟈랑 전혀 상관없는 불사조가 나오지? 오, 칠색조 전용 기술인 성스러운 불꽃이랑 색깔놀이만 했네요. 아, 여러분 근데 그럴 수 있어요. 정식 시리즈가 아니고 이 차 창작물입니다. 이런 게임을 무료로 하면서 너무 높은 퀄리티를 요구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레쿠쟈, 그란돈, 가이오가를 잡았습니다. 아, 근데 좀 메가진화가 없어서 좀 아쉽네요. 얘네 삼 인방은 솔직히 메가진화랑 원시폼이 진또백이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삼 인방 잡았고요. 여러가지 전설 포켓몬 또 많이 남아있으니까 일단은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어, 이 삼 인방보다 조금 더 흥미로운 전설 포켓몬으로 음, 찾아뵙겠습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빠빠루.